자기 오는데 힘들지 않았어?
응, 퇴근 시간인데도 차도 별로 안 막혀서 편하게 왔어. 자기 생일 축하해.
<laughs> 고마워. 근데 차도 안 막혔는데 왜 또 이렇게 늦게 온 거야? 우리 자기 또 시간 개념 없이 막 왔구나?
어? 지금 6시 45분인데? 우리 7시에 만나기로 했잖아.
에이, 그건 어제 말한 시간이고 아까 내가 생각보다 일찍 도착할 것 같다고 말했잖아.
어? 어제 말한 시간이 약속한 시간인 거지. 자기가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한 거고.
근데 내가 아까 전화로 말했잖아. 그것보다 일찍 도착할 것 같다고. 그럼 자기도 눈치껏 좀 빨리 와야지.
아니, 자기야, 나 6시 퇴근이잖아. 근데 내가 어떻게 눈치껏 빨리 와.
자기야, 나도 6시에 끝나. 근데 늦기는커녕 오히려 빨리 도착했잖아. 에이, 자기가 늦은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자기 원래 게으른 거 나 알고 있어서 다 이해해, 이해해.
아, 자기야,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내가 게으르다니. 하루 이틀이 아니라니. 자기가 빨리 올 수 있었던 건 여기가 자기네 회사랑 엄청 가까워서 그런 거잖아. 난 우리 회사에서 여기까지 오려면 최소한 4, 50분 걸려. 퇴근하자마자 바로 나와서 운전하고 와도 지금 이 시간이야. 오늘 생일이라서 일부러 근처까지 와줬더니 뭐? 내가 게을러? 내가 언제 그렇게 게을렀는데? 어?
아, 자기 제대로 긁혔구나. 미안, 미안. 알았어, 알았어. 자기 하나도 안 게을러요. 됐죠?
지금 말하는 태도가 왜 그래? 무슨 내가 유치원생이야? 말투가 왜 그래? 꼭 놀리는 거 같잖아. 사람 기분 나쁘게.
자기 진짜 화났구나. 미안해. 아, 근데 놀린 거 진짜 아니야. 자기 말투가 너무 귀여워서 기분 나빴으면 미안.
아, 알았어. 대신 이제 그런 말투 말하지 않기다.
어, 알겠어. 나 너무 배고파. 우리 빨리 밥 먹자.
그래, 그래. 여기 뭐가 맛있다고 했지? 우리 오랜만에 깐쇼새우 먹을까? 자긴 뭐 먹고 싶어?
어? 내가 벌써 다 시켰어.
어? 뭐라고? 벌써 다 시켰다고?
다 내가 알아서 주문해 놨지요. 오자마자 주문했으니까 곧 나올 거야.
아니, 근데 나한테 묻지도 않고 시켰어?
에이, 내가 우리 자기 입맛 기똥차게 잘 알고 있죠. 어, 음식 나왔다, 나왔다.
에? 이게 다 뭐야? 이걸 우리 둘이 먹는다고? 요리만 6개네?
어, 오늘 내 생일이잖아. 자기 나한테 이 정도도 못 해줘? 나 요즘 진짜 진짜 고생했는데?
아, 해줄 수 있지. 자기 생일인데 거하게 먹어야지. 그래, 잘 시켰어. 얼른 먹자.
어, 자기 사진 안 찍어?
응? 어, 너무 배고픈데 그냥 먹지 뭐.
에이, 그래도 사진 찍는 게 좋지 않아? 요즘 인스타 게시물 별로 안 올리던데.
요즘 좀 귀찮아서 잘 안 해.
팔로워 5만 인플루언서가 게으르면 쓰나. 자기 팬들이 계속 댓글로 근황 묻더라. 이거 음식 사진만이라도 예쁘게 찍어서 올려.
내 인스타도 신경 써주는 거야? <laughs> 그럼 빨리 몇 개만 찍을게. 다 됐다. 이제 얼른 먹자.
<laughs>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다. 여기 진짜 최고야. 자기야, 이것도 좀 먹어봐.
어, 고마워.
이것도, 이것도, 요것도, 요것도. 자기 많이 먹어.
정말 여기 맛있다. 어, 자기야, 나 접시 좀.
<laughs> 아, 귀여워.
응? 뭐가 귀여워?
어이구, 우리 자기 그렇게 고기가 먹고 싶었어? 진짜 가만 보면 우리 자기 식탐이 좀 있단 말이야.
뭐? 내가 식탐이 있다고? 그냥 동파육 먹고 싶어서 달라고 한 건데 그게 왜 식탐이야? 나 지금 얼마 먹지도 않았어.
에이, 자기 식탐 있어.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살이 쪘지. 근데 자기 요즘엔 왜 관리 안 해?
무슨 소리야. 나 별로 살 안 쪘어.
아니야, 쪘어 완전.
나 살찌는 체질 아니라서 아무리 많이 쪄봤자 2kg밖에 안 쪄. 야, 너 혹시 내 접시에 야채만 담아준 거 나 살쪄서 그런 거야? 살 빼라고?
식탐 많은 우리 자기한테 고기 먹지 말라고 하면 자기 기분 상할까봐 내가 센스 있게 야채 위주로 좀 담아봤죠. 고기 아예 먹지 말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건강 관리 차원에서도 야채를 많이 먹는 게 훨씬 좋은 거니까요.
넌 고기며 튀김이며 살찌는 종류 잔뜩 가져다 놓고? 야, 너야말로 처음 만났을 때 비하면 살 엄청 쪘어. 어디서 외모 지적질이야. 아, 진짜 밥맛 떨어져. 어이가 없네.
근데 자기 진짜 살 안 쪘어? 신기하다. 살이 안 쪘는데 왜 우리 자기 턱이 왜 두 개가 된 거지? 혹시 <laughs> 나이 때문인가? <laughs>
뭐? 야, 너 진짜 돌았냐? 뭐 이상한 거 먹고 왔어?
우리 자기 너무 귀여워서 누나 같았던 적 없었는데 이런 거 보면 어쩔 수 없는 연상인가 봐.
야, 거울 봐. 누가 봐도 네가 나보다 최소 5살은 많아 보여. 게다가 너랑 나 딱 2살 차이밖에 안 나면서 어디서 엄청 어린 척을 해. 그리고 네가 나보다 훨씬 어리다고 해도 이런 말은 무례한 걸 넘어서 그냥 개념을 상실한 발언인 거야. 야, 너 나한테 앞으로 연락하지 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안 나? 진짜 죽을래? 이거 안 나오면 경찰에 전화한다?
자기야, 제발 제발, 진짜 제발 내 말 좀 잠깐만 들어줘.
뭔데? 빨리 말해.
아니, 나 자기한테 이거 깜짝 선물하려고 그랬던 거야.
이게 뭐야? 레이저?
아니, 요즘 여자친구한테 레이저 선물하는 게 유행이라며.
어?
저번에 유경 누나가 남자친구한테 무슨 레이저 800샷 선물로 받은 거 부러워했잖아. 그래서 나도 선물로 준비했는데 그냥 주면 재미없으니까 그냥 장난치다가 삐지면 짜잔 하려고 했던 건데 자기가 이렇게 화낼 줄 몰랐어. 미안해, 이거 내가 선을 넘은 것 같아.
아, 뭐야. 빨리 말하지. 근데 내가 유경이 레이저 800샷 받은 걸 부러워했었어?
유경 누나가 남자친구한테 깜짝 레이저 이용권 받았다면서 부러워했잖아.
내가? 그랬었나?
기억 안 나? 그러면서 막 800샷 가격 되게 비싸다면서 가격도 막 보여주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때부터 조금씩 돈 모았어. 누나 이거 해주려고. 내가 아직은 능력이 부족해서 빨리 모으진 못했어.
왜 이런 서프라이즈를 준비했어? 오늘은 네 생일인데.
왜긴 누나가 항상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필요한 것도 잘 챙겨주잖아. 나 그거 되게 고마우면서 한편으로는 엄청 미안했어. 그래서 이번 생일에는 내가 누나한테 꼭 좀 뭘 해주고 싶었어.
재욱아, 고마워. 난 그것도 모르고 화부터 냈네. 근데 아깐 진짜 좀 선을 넘었었어. 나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알잖아.
서프라이즈니까 더 장난치고 싶어서 나도 모르게 선을 너무 넘었어. 미안해, 누나.
아니야, 괜찮아. 잘해주려고 하다가 그런 건데 뭐. 고마워. 레이저는 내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받아볼게.
바로 안 받고?
아직은 별로 생각 없는데.
아, 그래? 근데 빨리 맞는 게 좋지 않을까?
어? 왜?
아, 혹시 나중에 시간 지나면 까먹고 안 쓸까 봐 그렇지.
에이, 안 그래. 근데 지금은 진짜 별로 맞고 싶지가 않아. 일이며 뭐며 바빠서 관리할 시간이 없어. 나중에 꼭 맞을게. 진짜 고마워, 재욱아.
아, 뭘 이런 걸 가지고. 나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올게.
아, 진짜 재욱이 말대로 다시 인스타에 근황 좀 올려야겠다. 너무 안 올렸어. 너무. 저번에 여행 갔을 때 사진 올릴까? 아, 근데 나한테 사진이 많이 없는데 재욱이 폰에서 좀 가져와 봐야겠다. 어? 이게 뭐야? 미친! 일주일 뒤.
누나, 누나, 내가 정말 잘못했어. 내가 정말 급전이 필요해서 정말 잠깐 머리가 어떻게 됐나 봐. 누나, 누나, 제발, 제발 고소는 좀 취하해주라. 나 이제 정말 땡전 한 푼도 없어.
야, 안 꺼지냐? 너 스토킹까지 포함해서 벌 받을래? 나 진짜 살면서 이렇게 소름 돋는 경험 처음이거든? 야, 내가 미쳤지. 어떻게 너 같은 놈이랑 연애를 했지?
누나, 정말 미안해. 제발 용서해줘. 고소만이라도 취하해줘. 누나가 고소 취하해도 나 벌받아. 이 문 좀 열어봐. 얼굴 보고 얘기하자.
그 역겨운 얼굴을 내가 왜 봐. 벌 받는 김에 같이 받아. 한 번에 받는 게 고통도 덜하지 않겠어?
누나, 누나, 제발, 제발.
야, 문 앞에서 그만 좀 질질 짜. 아파트 사람들이 오해할 거 아니야. 죄는 네가 지었는데 왜 날 나쁜 년 만드니? 야, 네가 진짜 악질인 게 뭔지 알아? 그냥 여자친구 돈을 뜯어낸 게 아니라 여자친구를 가스라이팅해서 네가 돈을 벌 수 있는 상황으로 만들었다는 게 그게 진짜 진짜 악질 중에 악질인 거야. 야, 난 네가 왜 그렇게 내 인스타 피드나 팔로워들을 신경 썼는지 몰랐다? 그냥 단순히 여자친구가 인플루언서인 걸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근데 나 몰래 날 팔아서 광고비 받으려고 했더라. 사람이 어떻게 그러냐? 인간이야, 네가?
아, 누나, 내가 설명할게. 그게 뭐냐면 누나를 팔아먹으려고 한 게 아니야. 그게
이제 변명거리도 안 나오지? 야, 그거 피부과에서 나 레이저 맞게 하고 사진 찍어서 올린 조건으로 광고비 받았잖아, 너. 나 몰래 계약한 것도 소름 끼치는데 계약금 받으려고 내 이름으로 대포 통장까지 만들어서 계약금을 받은 게 진짜 개소름이더라. 내 신분증이랑 휴대폰은 언제 건드린 거야? 너 만약에 내가 레이저 맞은 후기 인스타에 안 올리면 어쩌려고 했어? 그것도 잘나신 말발로 나 가스라이팅해서 올리게 했겠지. 와, 네 생일날 내가 네 핸드폰 안 봤으면 어쩔 뻔했니? 내 매니저인 척하고 인스타 피드 광고 계약한 거 그거 못 봤으면 나 어쩔 뻔했어? <laughs> 와, 진짜 소름 돋아. 그러면서 뭐? 유경이가 남친한테 레이저 샷 받았던 걸 부러워했어? 그거부터 이상했지. 내가 그런 걸 부러워했을 리가 없는데 유경이한테 전화하니까 자긴 그런 거 받은 적도 없다더라.
누나, 나 계약금 받았던 거 거의 다 써서 이제 진짜 낭떠러지야. 제발 나 좀 도와줘. 정말 미안해.
야, 계약금 받은 거 너 어디다 썼어? 또 경마장에 썼지? 넌 젊은 애가 왜 돈 벌 생각을 안 하니? 야, 일확천금 좀 그만 노리고 성실하게 땀 흘려서 돈을 벌어.
알겠어. 알겠으니까 고소만 좀 어떡해.
장난하냐? 내가 지금 고소 취하하면 내가 미친 사람인 거야. 몰래 광고비 받고 대포 통장까지 만든 건 진짜 선 넘은 거지. 야, 이제 진짜 얼른 꺼져. 5초 안에. 안 꺼지면 스토킹으로 신고한다.
누나!
5, 4, 3.
알았어, 알았어. 갈게. 가면 되잖아. 제발 신고만 하지 말아줘.
아, 내가 어쩌다 이런 일을 겪게 된 건지 진짜 레전드 똥차였다.
이후에 전남친은 저 말고도 피부과에서도 고소를 당했습니다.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모든 범죄 행각이 낱낱이 밝혀졌고 저를 속여서 광고비를 가로챈 사기죄는 물론 저의 신분증을 이용해 대포 통장까지 만든 전자금융거래법 위반 혐의로 추가되었죠. 또한 과거에도 저의 이름으로 다른 불법적인 계약을 맺고 이득을 취했던 사실까지 밝혀지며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는 것이 입증돼서 명의도용 그리고 사기죄로 결국은 실형을 선고받아 지금은 교도소에 들어가 있습니다.